안녕하세요. 루시키키예요. 오늘은 스타필드 하남점에 있는 넥소키즈 쇼핑카트를 이용해 보았는데요. 10시 오픈 전 10분 전에 도착해서 1번 홀 입구에서 오픈 시간을 기다렸어요. 자, 문을 열어주기 전에 먼저 안심콜 먼저 하시고, 자, 10시 정각에 문을 열어주는데, 자, 정각과 동시에 이렇게 체온 체크를 하고 바로 앞에 보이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1층에 있는 고객센터로 이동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해도 되고 더 빠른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우선 저는 1번 홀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지하 1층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1층까지 올라갔어요. 1층에 도착해서 백화점에 보이면은 쭉 200m 정도 매장들을 지나쳐서 직진을 합니다. 자, 쭉 직진하다 보면은 유니클로가 보여요. 유니클로의 옆옆에 보시면은 고객센터 표지판이 있는데 그걸 보고 좌회전하시면 됩니다. 자, 표지판 보이시죠? 여기서 고객센터로 고고싱. 자, 넥소카트를 발견했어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한 8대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여기에 우선 번호를 남긴 다음 웨이팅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웨이팅 2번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넥소키즈 쇼핑카트를 받아갈 수 있었는데요. 만약에 이제 쇼핑카트가 없으면은 문자 알림으로 이제 쇼핑카트가 나왔다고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자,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한 5분 정도 지나면 골드는 모두 솔드 아웃 되고 이렇게 하얀색 차량으로 변경되고, 한 30분 정도 지나서 갔더니 하얀색 차량도 다 없어졌더라고요. 자, 한번 이렇게 핸들도 움직이고요. 기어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한 번 예약으로 9시 반까지 이용 가능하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9시 반까지 이용 가능하다고 해서 정말 오래 태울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힘이 많이 가서 1시간 정도 태우면은 팔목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애기가 너무 좋아하니까 한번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쇼핑카트의 단점은 저희 아기는 운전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이 멈춰서 뭘 구경하면은 빨리 가자고 난리예요.
네, 자윤아?
그래서 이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꾸 이러네요.
어, 뭐라고?
그래도 우리 아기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아침 일찍 와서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여러분도 한번 하남 스타필드 오시면은 꼭 한번 이용해 보세요. 자, 그리고 쇼핑카트를 타고 백화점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타필드도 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도 루시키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